안녕하세요. YS SWIM 김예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호흡을 위하여 머리가 돌아가는 타이밍과 호흡을 뱉고 마시는 타이밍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먼저 누르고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은 호흡 타이밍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저는 호흡 타이밍 하면 머리가 돌아가는 타이밍, 그리고 숨을 뱉고 마시는 타이밍이 생각나는데요. 사실 수영하면서 내 머리가 언제 돌아가는지, 그리고 숨을 언제 뱉고 마시는지 생각하면서 수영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물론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더 알맞은 타이밍, 그리고 편한 타이밍을 찾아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손 모으고 하는 자유형. 기초 수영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겠죠? 이 시기에는 동작을 최대한 크고 천천히 하면서 본인만의 리듬을 익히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손을 모으지 않고 하는 자유형. 어느 정도 자유형이 익숙한 분들이 해당돼요. 이미 본인만의 호흡 타이밍이 완성되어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세 번째, 빠르게 하는 자유형. 속도를 조절하면서 수영할 수 있는 정도라면 이미 호흡은 몸에 익숙해져 있어요. 다만 조금 더 빠른 수영을 위해 조금씩 저항을 줄이는 타이밍을 연습해 볼 시기예요. 왜 힘들게 세 가지를 보여드린 걸까요? 천천히 할 때와 빠르게 할 때, 팔의 로테이션 구간이나 몸의 롤링, 호흡 타이밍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느 일정하게 정해진 호흡의 타이밍은 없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사람마다 스트로크의 스타일이 다르고 빠르고 느린 수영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머리를 돌려라 또는 호흡을 해라 라는 말은 사람에 따라 모두가 정답일 수도 오답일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본인이 동작을 해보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호흡 타이밍을 알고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수영하는 모습을 보시고 기준을 잡거나 비교하면서 타이밍을 찾아보세요. 먼저 기초 수영을 배우고 계시는 손을 모으고 자유형을 하시는 분들부터 보세요.
저는 지금 되도록 양쪽 리듬이나 밸런스가 일정한 자세로 수영하려고 노력했어요. 기초 수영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양팔이 돌아가는 리듬과 호흡을 일정하게 연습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일정한 리듬에 맞추어 몸이 돌아가도록 하시면서 머리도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호흡 타이밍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연습하실 수 있어요. 즉, 내가 호흡을 위하여 몸을 돌아가는 시점을 일정하게 유지하셔야 호흡 타이밍도 알맞게 연습이 가능하시다는 거죠. 손을 앞에서 당겨오면서 몸이 옆으로 움직이며 머리도 함께 돌아가고 있어요. 손이 다리 옆까지 왔을 때 머리는 완전히 물 밖으로 나와 있고 호흡 후 팔이 물 밖에서 어깨를 지나고 나면 머리가 물속으로 먼저 들어가고 팔은 따라 들어가게 되죠. 제가 호흡하고 있는 시점은 손이 다리 옆을 지나는 시점부터 팔이 어깨 위까지 오는 시점에서 호흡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호흡 타이밍은 어떠신가요? 지금 하고 있는 타이밍에 충분히 편한 호흡을 하고 계신가요? 다음은 숙련자분들의 자유형 호흡을 볼게요. 제가 하는 수영이 정답은 아니니 여러분들과 비교하면서 보시고 아직 편한 호흡 타이밍을 잡지 못하신 분들은 제 동작을 기준으로 삼아 연습해 보시고 편한 호흡 타이밍을 찾으시면 좋겠어요. 이번엔 자유형이 어느 정도 익숙한 분들을 위한 수영을 했어요. 물론 빠른 수영을 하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저는 편한 수영을 할 때 지금 보신 영상처럼 호흡 타이밍을 잡고 있어요. 팔을 당기기 시작하는 시점에는 반대팔이 아직 입수 전이기 때문에 몸이 돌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손이 캐치 동작 후 어깨선을 지나면서 몸통과 머리가 옆으로 돌아가게 되죠. 손을 모으고 하는 자유형과 호흡하는 시점은 비슷한 것 같아요. 다만 몸이 돌아가는 타이밍이 팔 로테이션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머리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시점이 조금 늦은 거죠. 생각해보면 몸의 rolling에 따라 머리도 함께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rolling에 따라 머리도 빠르게 또는 느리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신 제 호흡은 편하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호흡은 편하신가요?
보기 편하게 제자리에서 해보았어요. 호흡을 마시는 시점과 뱉는 시점을 잘 보시면 좋겠어요. 물 밖에서는 머리가 나오면서 호흡을 뱉어내고 바로 다시 마셔 팔이 어깨를 지나기 전 호흡을 마치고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물속 모습에서는 머리가 바닥을 향할 때는 숨을 참고 있다가 머리가 돌아가면서 코로 숨을 뱉으면서 호흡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수영할 때도 동일한지 볼게요. 물속에서 방울이 나오는 시점을 보시면 참고 뱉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물속에서 호흡을 계속 뱉지 않는 건 숨을 길게 뱉어내면 몸이 가라앉거나 유선형이 깨지기 쉬워요. 또 시선이 바닥을 향할 때는 호흡을 뱉지 않아도 코로 물이 들어가지 않으니 참고 있어도 무리가 되지 않죠. 지금 보여드린 건 숨을 뱉고 마시는 타이밍이에요. 여러분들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제 호흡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니까요. 저도 오랫동안 수영하면서 편한 호흡을 찾아 하다 보니 지금 호흡이 익숙해진 거겠죠? 저는 수영을 하면서 호흡 타이밍을 생각해보니 몸이 롤링되는 타이밍에 맞추어 호흡을 하는 게 편한 호흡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편한 호흡 타이밍을 찾기 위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고 롤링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호흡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은 호흡 타이밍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타이밍이 잘 맞으시나요? 저는 몸의 rolling에 따라 호흡을 위해 머리가 돌아가는 시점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면서 손을 모으시는 분들과 모으지 않으시는 분들이 호흡 타이밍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람 수영 스타일에 따라 호흡 타이밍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 호흡 타이밍을 연습해 보시라는 것과, 연습하시는 중이라면 몸의 rolling이 팔을 당길 때 시작되는지 또는 반대팔 입수 글라이드 동작을 통해 시작되는지 내가 이해하기 쉬운 방법을 찾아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수영 어렵지 않아요. 즐거운 수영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